안녕하세요. 보브드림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포드 F150 차량입니다. 2016년 4월식으로 9만 1 0 0 0 k m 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깔끔한 내 외관을 보유한 차량입니다. 고급스런 블랙 컬러 차량입니다. 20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핸들 보시겠습니다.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리모컨이 적용된 차량입니다. K판입니다. K판상 총 주행 거리는 99,57km입니다. 블랙박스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센터페시오 시겠습니다 후방 카메라입니다. 엔진 스타트 버튼입니다. 파노라마 썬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. 전동 사이드 스텝입니다. 지금까지 보부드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